아, 첫 번째 곡으로 윤하님과 함께 희망의 아리랑이라는 곡 불러드렸고요. 보통 뭐 저희가 기억나는 무대가 어디 갔을 때 큰 행사의 폐막식 곡, 뭐 약간 개막식 곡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중간에 첫 번째 부르니까 뭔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이제 같이 이렇게 호응해주시고 눈빛을 따뜻한 눈빛 보내주셔서 즐겁게 불러봤던 것 같습니다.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저희가 이제 들려드릴 첫 번째 곡은 사랑가라는 곡 한번 들려드려볼까 합니다. 어, 판소리 춘향가 중에서 몽룡이와 춘향이가 함께 행복한 어, 날들을 그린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희 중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노래를 좀 이렇게 호흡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살짝 연습해볼까.